곧 출발합니다. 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 6경주 1등급 말들의 1800m 승부가 시작됐습니다. 고른 출발을 보여주는 가운데 안쪽에서 1번 헌터 드래곤과 2번 마하타이탄, 바깥쪽에서는 5번 그레이트 위너와 8번 닥터 시저, 이 네 마리가 빠르게 스타트를 보여주면서 네 마리의 선두권 형성되는 가운데 뒤쪽에서는 안쪽 1번 헌터 드래곤, 가운데 9번 정문코빗, 바깥쪽에서 걸음을 내는 10번 프로칸설, 그 뒤쪽에서는 4번 벌마의 몬스터와 7번 그랜드선, 최후미 두 마리는 3번 스타마타와 6번 영광의 퍼스트입니다. 현재까지 선두를 이끌고 있는 말은 8번 닥터 시저입니다. 김혜성 기수와 첫 번째 호흡 맞추는 8번 닥터 시저, 바깥쪽에서 선두, 그리고 안쪽에서는 관심을 받는 5번 그레이트 위너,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그리고 3위로는 2번 마하타이탄입니다. 뒤쪽에서는 1번 헌터 드래곤과 9번 정문코빗, 4번 벌마의 몬스터와 10번 프로칸설까지 이 두 마리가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습니다. 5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8번 닥터 시저, 이 두 마리입니다. 뒤쪽에서는 안쪽 1번 헌터 드래곤과 가운데 4번 벌마의 몬스터, 바깥쪽 2번 마하타이탄, 뒤쪽 9번 정문코빗입니다. 그 뒷선에서는 6번 영광의 퍼스트가 안쪽에, 바깥쪽에서는 7번 그랜드선이 모습 보이면서 이제 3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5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8번 닥터 시저, 이 두 마리의 선두권 견고한 가운데 바깥쪽에서 2번 마하타이탄 최영경 기수와 함께 바깥쪽 코스에서 선두권 합류를 노려 나오고 안쪽 1번 헌터 드래곤과 4번 벌마의 몬스터, 이 두 마리가 3, 4위권입니다. 여전히 경주를 이끌고 있는 5번 그레이트 위너와 8번 닥터 시저, 이 두 마리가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이제 4코너를 선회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접어들었습니다. 직선주로 그레이트 위너 선두를 빼앗아냈습니다. 그레이트 위너가 가장 앞서 달리는 가운데 닥터 시저가 바깥쪽에서 2위입니다. 안쪽에서는 헌터 드래곤, 바깥쪽에서는 벌마의 몬스터, 그 사이에 추입력을 발휘하고 있는 영광의 퍼스트까지 선두는 그레이트 위너입니다. 최시대 기수와 함께하는 그레이트 위너, 직전 경주는 3위, 이번 경주는 우승을 차지할 수 있을지. 5번 그레이트 위너가 격차를 크게 벌려내면서 안정적인 단독 선두, 그리고 2위권 혼전 전개 속에서 안쪽에서 모습 보이는 영광의 퍼스트입니다. 안쪽 6번 영광의 퍼스트가 2위까지 올라섰습니다. 5번 그레이트 위너 그리고 안쪽 6번 영광의 퍼스트, 이 두 마리가 경주를 앞섰습니다. 5번 그레이트 위너 최시대 기수와 함께 이번 경주 주인공으로 올라섰습니다. 4경주 연속 입상에 성공합니다. 5번 그레이트 위너. 결승선 통과하는 느린 그림 보시겠습니다. 5번 그레이트 위너 직선주로에서 격차를 벌려내면서 안정적으로 결승선 통과했고 6번 영광의 퍼스트 그리고 3위권 접전 승부는 바깥쪽 9번 정문코빗과 안쪽 4번 벌마의 몬스터, 이 두 마리가 근소.